세트를 따내고
Very good. And this ten to get the first set on the board for Seo Seo.
트로피를 들었는데 그녀는 울고 있었습니다. 이 눈물, 단지 승리의 감동일까요? 우승보다 뜨거운 순간, 서서아의 진짜 이야기 시작합니다.
Congratulations, Seo Seo.
질 때가 많았어요. 해외 나가면 늘 지니깐 내가 이 길이 맞나 싶었죠.
그녀는 국내 랭킹 일 위, 하지만 세계 무대에선 번번이 좌절했죠. 이번 인도네시아 대회, 남원 대회 삼 연패를 포기하고 도전한 마지막 승부였습니다. 실수도 게임의 일부야. 한 선수의 조언을 듣고 완벽한 경기가 아니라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는 경기를 하겠다고 마음을 다잡고 게임에 임합니다. 준결승에서 작년 아시아 선수권에서 서서아를 꺾었던 상대, 요즘 세계에서 가장 잘 치는 선수 센테노를 만났습니다. 하지만 서서아, 이번엔 달랐습니다. 제 플레이만 잘하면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을 놓지 않았고 결국 그 말은 현실이 됐습니다. 센테노를 꺾고 서서아는 결승으로 향합니다.
The celebration, you'd have to feel a little bit.
결승 상대는 두 살 어린 중국 신예 장무얀. 치열할 거란 예상과 달리 서서아는 첫 세트 런아웃으로 기선제압에 성공하고
All important break coming next. Let me just keep you up to date, guys, with the other semi-finals going on at the moment. In the mixed pairs, we have Edward and Desi from Indonesia up against Philippines' Jeff De Luna.
장무얀의 계속된 실수 속에
Well, to hide the cue ball behind all.
순식간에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을 만듭니다.
Not too many opportunities for Zhang to.
오 세트 서서아의 실수로 프리볼 허용. 삼 대 이까지 추격당하며 경기장 분위기는 흔들렸습니다.
Watched by well over ten million people on YouTube at the last visit. I watched it. I generally...
그러나 서서아의 멘탈은 강했습니다. 육 세트 점프샷과
Sarah, Sarah, under the thumb.
과감한 컨비네이션으로 마무리.
The nine is popping out more to the center. No.
첫 게임 사 대 이로 따냅니다.
Set number two.
두 번째 게임 첫 세트, 장무얀이 점프샷으로 난구를 풀어내고 기세를 올렸지만
ten first.
Oh, my word.
<laughs>
서서아는 굴하지 않고 연속 런아웃으로 삼 대 일까지 달아납니다.
And there it goes. So Seo Seo.
오 세트, 장무얀은 큐볼을 포켓에 넣는 큰 실수를 합니다.
Oh.
Oh, well.
서서아는 프리볼 기회를 놓치지 않으며 게임을 끝냈는데요. 얼마나 집중했는지 본인이 승리했는지도 몰랐습니다.
What did she? Did she? <laughs> She thought it was only two sets, uh, three sets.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고 모든 감정을 눌러왔기에 그 순간 감정이 터졌습니다.
고생했던 날들이 떠올랐어요. 응원해준 모든 분들에게 보답한 것 같았어요.
그 눈물은 승리의 기쁨만이 아니라 버티고 견디고 다시 일어선 한 사람의 마음이었습니다.
Congratulations, Korea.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 제발.